지난 영상에 이어 Sort Layers by In Point에 대한 추가 수정이 들어갑니다. Sorting 방향을 설정 가능하게 하고 선택된 레이어들만 sorting할 수도 있게 됩니다. 도킹 가능한 메뉴를 만들고 버튼 클릭으로 실행합니다. 도킹시키기 위한 방법도 알아봅니다. 따라오세요. 지난 영상에서 수정한 Sort Layers by In Point입니다. 인수도 필요 없는 하나의 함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수정되는 모습입니다. Function call이 막혀 있습니다. 메뉴에서 function call이 이루어집니다. 이제는 함수가 두 개의 인수를 가지게 됩니다. Sort Direction은 내림차순, 오름차순 sort할 방향을 지정하게 하고 Selected Source는 선택된 레이어만의 sort가 가능하도록 합니다. 이 부분이 메뉴 작성 함수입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전체 내림차순, 오름차순 sort 버튼과 선택된 레이어만의 내림차순, 오름차순 sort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메뉴에서 Sort Layers by In Point to 선택합니다. 도킹 메뉴입니다. 분리해낼 수도 있고 다시 아무 곳에나 도킹이 가능합니다. 기능은 그냥 call했을 때와 같습니다. 바뀌는 부분을 살펴보며 지난 코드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Sort 방향을 바꾸는 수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함수에 인수 추가해주고 in point를 비교하는 for문에서 추가된 인수에 따라 비교 방향을 바꾸는 if문을 추가해주면 끝입니다. 선택된 레이어만을 sort하려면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Sort by In Point 함수에서 루프 돌기 전과 후에 약간의 코드를 추가해주면 루프 비교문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메뉴를 추가합니다. Function call도 메뉴에서 버튼 클릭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sort 방향 바꾸는 수정을 하겠습니다. 수정 넘버를 2로 바꿉니다. Sort Layers by In Point 함수에 Sort Direction이라는 인수를 추가합니다. 인수가 true 1이면 예전처럼 sorting하고 false 0이면 sort 방향을 바꿉니다. 이 for문에서 수정합니다. 참을 비교할 땐 비교문 없이 써도 결과가 같습니다. Sort Direction 값이 참이면 예전처럼 비교하고 거짓이면 비교의 방향만 바꾸면 끝입니다. Function call 할 때 true나 false 사용하면 됩니다. true로 하면 예전과 결과가 같습니다. false로 하면 예전과 반대 방향 sort입니다. 수정은 완벽합니다.
이제 선택된 layer만 sorting하는 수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고려해야 할 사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레이어의 선택에는 생각지 못했던 특이점이 있습니다. 코드를 이용해 확인합니다. 이 코드는 선택된 layer가 있다면 layer 순서대로 그 이름을 모두 나열합니다. Selected Layer의 첫 번째가 20번 맞습니다. Selected Layer의 첫 번째가 20번, Selected Layer의 두 번째가 19번 맞습니다. 왜 이러는가 궁금하시죠? 선택하는 순서를 기억하세요. 16번, 20번, 18번의 순서로 선택했습니다. Selected Layer의 첫 번째가 16번, Selected Layer의 두 번째가 20번, Selected Layer의 세 번째가 18번 맞습니다. 뭐가 이상하냐고요? Selected Layer에 저장된 순서대로 실제 composition layer index를 보면 5번, 1번, 3번의 순서입니다. Selected Layer의 인덱스는 선택한 순서를 반영하며 composition layer의 인덱스 순서를 완전히 무시합니다. Selected Layer의 인덱스가 이와 같은 것은 Keyframe Assistant sequence와 같이 선택 순서를 반영한 애니메이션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Sort by In Point는 layer 구조에 기반한 비교를 하므로 난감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방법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비교 루프들을 그대로 사용하면 수정이 최소화됩니다. 비교 루프 들어가기 전에 선택된 layer들을 최상단으로 몰아놓고 비교는 예정대로 하고 비교 루프 끝나면 다시 비교적 처음 위치에 근접한 곳에 layer를 옮겨놓는 방법으로 수정합니다. 수정된 코드를 보시죠. Total Number는 composition의 layer 개수로부터 시작했었습니다. 먼저 물음표 연산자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이런 구조를 가집니다. A가 참이면 B를 값으로 하고 거짓이면 C를 값으로 합니다. 결국 Total Number는 Selected Source가 참이면 선택된 layer 개수로 하고 거짓이면 예전처럼 총 layer 개수가 됩니다. Save Previous라는 새로운 변수에는 선택된 layer 중 가장 마지막에 있는 layer의 실제 인덱스 번호를 담아두었다가 비교가 끝나면 선택된 layer들의 위치를 옮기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Selected Source가 참이면 Selected layer들을 모두 layer 최상단 위치로 옮기고 Save Previous를 세팅합니다. 이 로직이라면 비교 루프와 Move After는 수정할 필요 없습니다.
비교가 끝나면 Selected layer들을 실제 layer 위치에 Save Previous 번째로 sorting을 유지한 채로 이동합니다. 최초의 layer 위치의 순서로 옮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이 정도 변형이라면 사용 시 납득 가능하다고 보고 타협합니다. 이것으로 Selected Source의 인수 처리도 끝입니다. 이제 지난번 소스를 수정합니다. Sort by In Point 함수의 앞부분에 복사해 붙입니다. Total number가 Selected Source의 값에 따라 선택된 layer 개수로도 바뀝니다. Save Previous 변수 추가하고 Selected Source가 참이면 Save Previous 값 세팅하면서 Selected layer들을 위로 옮깁니다. While문 끝부분 찾아가서 sort될 layer들 옮기는 코드 복사해옵니다. Selected Source가 참이면 선택될 layer의 마지막 layer 위치로 layer들을 sort 유지하며 이동합니다. Sort by In Point의 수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True false로 하면 전체를 순방향 sort합니다. 잘 작동됩니다. True true로 하면 선택 layer만 순방향 sort합니다. 잘 작동됩니다. 이제 메뉴 버튼을 추가합니다. Function call은 메뉴에서 이루어집니다. MyScript가 메뉴 function call입니다. MyScript라는 function은 다시 MyScript build UI라는 function을 call합니다. MyScript는 build UI를 call해서 메뉴 구성해놓고 문제가 없다면 메뉴를 화면 중앙에 위치시키고 메뉴 구조를 실행합니다. MyScript build UI는 그냥 메뉴 구성표입니다. 실행되자마자 this 즉 자기 자신에게 메뉴가 있다면 그냥 통과하고 없다면 구성표 보면서 새로 만듭니다. 메뉴 코드를 지난 코드에 복사해서 수정하겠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와의 연결을 끊어도 메뉴는 자바 고유의 기능이기 때문에 잘 작동됩니다. 단지 버튼에 연결된 함수가 애프터 이펙트에서만 작동됩니다. 이미 사소한 부분의 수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완벽하게 작동됩니다. 이걸로 지난 소스의 수정이 끝난 겁니다. 메뉴 소스의 사용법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기본 구조는 MyScript가 build user interface를 call해서 메뉴 구성하고 이상 없으면 메뉴를 화면 중앙으로 보내고 메뉴 구조 실행하는 겁니다. MyScript build user interface는 그냥 메뉴 구성표입니다. 실행되자마자 this 즉 자기 자신에게 메뉴가 있다면 그냥 통과하고 없다면 구성표 보면서 새로 만듭니다. 이 부분이 화면 구성입니다. Add 명령으로 RES라는 메뉴 구성을 등록합니다. 메뉴 구성표에 등록된 버튼의 사이즈를 디폴트 값에서 수정합니다. 이 부분이 버튼 누르면 작동되는 코드들입니다. 현재의 메뉴입니다. 메뉴 구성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룹 이름은 아무렇게나 줘도 상관없습니다. 판넬로 지정하면 해당 그룹의 테두리를 둘러 판넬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냥 그룹으로 하면 테두리가 없어집니다. Column으로 하겠습니다. 버튼 하나만 남기고 이름을 MyButton으로 합니다. 이 이름으로 버튼을 call하게 됩니다. 텍스트는 버튼에 써지는 글자입니다. 버튼이 추가되었지만 코드 연결이 없기 때문에 눌러도 반응이 없습니다. MyButton에 코드를 주겠습니다. 메뉴 구성표의 그룹 이름과 버튼 이름을 정확히 써야 합니다. 클릭하면 메시지를 띄웁니다. 간단합니다. Row column은 해당 그룹의 배열 방식입니다. 두 개의 버튼을 column, 열로 맞추다 보니 겹쳐 있습니다. Row로 정렬 기준을 바꾸면 나란히 섭니다. Static Text는 수정이 안 됩니다. Edit Text로 속성을 바꿉니다. 이제 수정도 가능하며 입력으로 받아 코딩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버튼의 사이즈도 바꿔봅니다. 메뉴 구성표는 지웠는데 코드가 남아있었네요. 이러면 에러가 납니다. 코드도 지워야 합니다. 수정한 버튼만 커졌습니다. 메뉴 구성표에 사용할 컨트롤들 지정하고 Add 시킨 후 필요하면 버튼 사이즈도 고치고 함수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윈도우를 눌렀을 때 나타난 3개의 스크립트는 스크립트 UI 폴더에 들어있습니다. 이 폴더에 스크립트를 넣어두면 도킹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작성한 코드를 스크립트 UI 폴더에 복사합니다. 관리자 권한이 필요합니다. 구별하기 쉽게 이름을 mine으로 합니다. 그런데 윈도우를 눌러도 안 보입니다. 애프터 이펙트를 재시동해야만 보입니다. 윈도우를 누르니 mine이 보입니다. 작동이 잘 됩니다. 자연스럽게 도킹도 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셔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세요.